대중가수들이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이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트위터 같은 소셜미디어의 발달 때문인데요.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음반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김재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힙합 그룹 에픽하이의 타블로입니다. 얼마 전 그의 음반이 미국 최대 음원 사이트인 아이튠즈의 힙합 앨범 차트 일 위에 올라 화제가 됐습니다. 비결은 트위터였습니다. 타블로는 팔만 명이 넘는 자신의 팬들에게 새 음반 제작 과정을 트위터로 알렸고, 팬들도 트위터로 세계 각국 팬들에게 이 사실을 전달해 음원 사이트에 수많은 팬들이 몰린 겁니다.
계속 소통을 하다 보니까 앨범이 나오면 사람들이 자신도 참여가 된 앨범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최근 이른바 아이폰녀로 유명세를 탄 가수 김여희 씨. 김 씨는 가수로 데뷔하기 전에 iphone 석대로 노래를 연주하면서 직접 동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열광적이었고 트위터로 팬들과 꾸준히 대화를 나눈 끝에 마침내 팬들 앞에서 음반 발표 공연까지 했습니다.
제가 이제 소셜미디어를 이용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파장을 일으켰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얼마나 파급력이 큰지 직접 소셜미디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아마, 아마 눈으로 확인하고 싶으셨을 것 같고요.
이런 소셜미디어 덕분에 누구나 대박 가수가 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바이러스 현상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재미난 동영상이나 재미난 기획이나 그런 것들을 섞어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서포터를 만나면은 세계적인 스타가 되는 것도 꿈은 아니다.
앞으로 가수와 팬들이 직접 소통하는 방법은 더욱 다양하고 기발해질 것으로 보이고 그만큼 우리 가요계에도 적지 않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재용입니다.